이야, 이십일 세기에 아직도 이런 아파트가 남아 있습니다. 전국에서 이 아파트보다 더 낡은 아파트 있으면 손 좀 들어보이소. 도전 받겠습니다. 만장하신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도의 나그네 강호발이 올시다. 오늘은 세간의 이슈가 되고 있는 마산 봉암동의 연립 아파트를 한번 찾아왔습니다. 자, 이곳이 지금 창원 지역에서는 조금 시끄러운데요. 이 아파트를 한 일 년 정도 전에 제가 이미 한번 보여드린 적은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이 창원시에서 안전검사를 했는데 최하 디 등급 또 이 등급이 나오게 되면서 긴급 보강 및 이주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여러분, 이 아파트는 한 몇 년 정도 된 것 같습니까? 외관상으로는 막 백 년도 더 되어 보이는데요. 그런데 생각보다는 뭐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. 마흔세 살인데요. 천구백팔십이 년 준공입니다. 그 당시에는 이 주변이 상당히 잘 나갔습니다. 마산 수출 지역 바로 옆에 있고 또 앞에는 봉암다리가 있거든요. 그래가 경치도 좋고 한때는 여기서 이 낚시도 참 잘 됐습니다. 그러다가 창원의 급격한 공업화로 인해가 이제 물도 나빠지고 자정 능력을 잃을 정도로 악취가 진동하는 그런 구역이 됐었거든요. 그러다가 창원과 마산시에서 열심히 노력해가 다시 되살린 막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. 그 세월 동안 재건축 시도를 안 했던 게 아닙니다. 소문에 의하면 이곳 주민들이 재건축 보상안을 크게 요구하면서 이 무산되었다 막 그런 주장이 있고, 또 두 번째, 한참 진행되던 중에 창원시장님이 이 바뀌게 되면서 무산되었다 뭐 그런 주장들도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사십삼 년이 지나는 세월 동안 몇 번의 진통을 겪었지만 뭐 결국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창원시에서 최근에 조사한 결과 총 여덟 개 동 중에서 이 네 개 동이 디 등급, 또 나머지 네 개 동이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. 이 디 등급은 당장 보수 보강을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. 또 이 등급은 거주 불가 수준입니다.
그러니까 수우 미양가 이 중에서 뭐 양가지요. 양가, 양가집, 뭐 양가집 자재 뭐 이런 겁니다. 그래가 당장 이주를 해야 되는 그런 뜻이거든요. 창원시에서 스물여덟 가구의 임대주택을 확보해 놨고 또 엘에이치에서도 좀 더 지원 가능하다고 발표한 상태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 사시는 대부분들이 이제 외노자분들이 좀 섞여 있고 나머지는 전부 고령의 노인분들입니다. 그래서 돈이 있었으면 당연히 막 미리 진작에 이주했겠죠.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여기 계속 눌러 살고 있었던 것이고 뭐 그 죄밖에 없습니다. 창원시에서도 이 경제력이 안 되는 분들인 걸 알기 때문에 이 백오십만 원이라는 이주지원금과 또 천만 원 이내에서 전세 자금 융자 삼 년 만기 저리로 지원해 준다 막 이런 방침을 내놓았었는데 사실상 뭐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될 뿐더러 설사 그 돈을 빌렸다고 해도 갚을 능력이 안 되는 분들입니다. 그래가 차라리 나 여기고 막 살다가 죽을란다 막 그런 쪽이든지 아니면은 뭐 지방간 살 수 있을 정도의 대체품을 지원해 달라 막 그런 쪽입니다. 얼핏 들으면 조금은 이기적이고 좀 황당한 요구일 수는 있는데 또 저분들의 처지를 생각하면 뭐 달리 뾰족한 대안은 없는 상황이올시다. 집의 주인은 결국 이분들이기 때문에 창원시 입장에서도 지원을 해줄 의무도 전혀 없는 거고 또 그렇다고 강제로 나가라고 할 권한도 뭐 없기는 합니다. 뭐 이 알다시피 소유권 절대의 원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강제성을 띠기는 좀 어렵습니다. 우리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이 본인들이 돈이 없어서 이주를 못하겠다는데 세금으로 지원해 주는 게 말이 안 된다 막 그렇게 생각을 다들 합니다. 세상에는 근데 원칙이라는 게 있기 때문이죠. 근데 서로가 양보를 좀 해야 되고요. 그리고 항상 이 재건축 현장에서는 원주민의 보상금에 대한 이 집착과 주장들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. 그 예로 저 서울의 엄마 아파트 한번 보세요. 언소협 하면서 이 재건축 자체가 막 전쟁이거든요. 한 아파트 내에서 조합 회장도 막 여러 명씩 되고 서로 파가 나뉘어서 막 서로 깔치 뜯고 막 가강이거든요.
재건축 현장은 뭐 순탄한 걸 못 봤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도 최소한의 보상과 자신들의 안전만 더 신경 쓰시는 것을 예, 추천드립니다. 근데 막 이, 지금까지 수십 년을 이제 뭐 살아오다가 가리니까 한 미천 또 좀 더 잡으려는 그런 바람제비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 봅니다. 우리가 단합해야 막 우리가 산다 이러면서요. 우리 임대주택 하나 받고 쫓겨나면 막 여기서 끝이다. 아파트 뺏기고 다 뺏긴다. 뭐 이렇게 주민들에게 예, 공포와 엄포를 예, 줄 수가 있거든요. 제가 며칠 전에 여기를 이제 촬영을 했는데 예, 주민들이 하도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가 저한테 어디서 왔냐고 자꾸 물어보길래 제가 뭐 거짓말을 좀 했습니다. 자, 제가 여기 사는 한 분한테 돈을 좀 떼이고 하도 안 갚아서 이래 아침부터 돈 받으러 온 빚쟁이라고 하니까 엄마 고마 슬 가버리더라고요. 이곳이 근데 교통도 참 좋고 경치도 좋은데 최대 단점은 이 공단과 물류의 중심이고 또 앞뒤로 이 도로가 하루 종일 통행량이 엄청납니다. 창원, 마산, 진해 이 교통의 요충지 되겠습니다. 어야둔동 주민분들하고 창원시하고 서로 잘 협조를 해가 안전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는 막 그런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생각도 좀 많이 적어 주이소.